자, 다시 이제 초록색이 조금씩 올라오는 그런 계절로 돌아왔습니다. 좋습니다. 센트럴파크. 센트럴파크는 여러 얼굴이 있어요. 그래서 올 때마다 달라요. 어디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다릅니다. 자, 역사의 장소 인물을 통해서 미래를 내다보는 휴먼 아카데미아입니다. 오늘 The Met에 왔습니다. The Met. 박물관이죠. 뉴욕을 대표하는 museum입니다. 뉴욕을 대표하는 museum인 The Met에 와서 오늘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저는 지금 The Met 뉴욕 메트로폴리탄 Museum에 와 있습니다. 잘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예, 구경하고 나왔는데 안에서 동영상 촬영이 안 돼서 촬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몇 장 사진을 그냥 올리는 식으로 할 거고요. 자, 입장료가 뉴욕 사는 사람들은 신분증 있으면 그냥 1불이네요. 1불. 그냥 donation 형식으로 1불 내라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1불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들어가면, 입구 딱 들어가면 이제 지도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 있으면 좋습니다. 오디오 가이드, 오디오 가이드. 들어가면, 자, 1층, 2층 이렇게 보면 되는데, 먼저 들어가면 1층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1층 지도인데, 예, 1층, 들어가면 바로 여기 이제 홀이 나오고, 예, 홀에서, 주로 봐야 될 곳은 이제 이쪽에 그리스 로마, 예, 그리스 로마 이쪽 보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이 중세 시대의 아트가 있어요. Medieval, 예, medieval art 보고, 꽃장 들어가면 여기 로버트 리흐만, 이 로버트 리흐만, 여기가 지금 그 The Met지만 이 로버트 리흐만이 누구냐면 바로 리만 브라더스 그 2008년에 그것을 야기시킨 그 가문의 사람입니다. 손자인가 아들인가 그래요. 처음 시작한 리흐만의 유대인이죠 당연히. 로버트 리흐만 홀이 있는데, 컬렉션이 있는데 여기가 볼만합니다. 여기가 그리고 여기서 밑으로 mezzanine이라 그래서 계단으로 내려가면 렘브란트를 비롯해서 그 네덜란드 시대의 작품들이 상당히 많이 고급스러운 것들이 있습니다. 깜짝깜짝 놀랄 만한 것들이 있어요. 또 이 위에도 그 이탈리아에서만 볼 수 있는, 로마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있습니다. 꼭 여기 꼭 추천, 요 두 군데. 예, 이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통로가. 예, 그래서 로버트 리만 컬렉션은 꼭 보시도록 추천을 해드리고, 그리고 중세시대 작품들, 그리고 그리스 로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2층으로 올라가면 2층에는 뭐가 있냐면 2층을 또 봐야 돼요. 2층에는 그 그리스 로마 이전, 이게 2층 지도인데 그리스 로마 이전의 작품들, 다시 말해서 아수르, 아시리아, 그리고 페르시아, 예, 아시리아, 페르시아, 이란으로 연결되는 이곳을 꼭 봐야 됩니다. 우선 세계사 순서대로라 그러면 2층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1층으로 내려와서 예, 그리스 로마를 보시고, 왼쪽에 그리스 로마를 보시고, 그리고 중세시대 거를 보시면 아마도 세계사가 연결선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깜짝 놀랐어요. 영국의 대영박물관, 특히 이 아시리아관 같은 데는 아랍관 이쪽은 그렇게 많진 않지만 마치 대영박물관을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꼭 추천해드리는 방문 장소 The Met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건축 양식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보여드릴게요. 신고전주의 양식인데 보면은 Corinthian 양식의 pillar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석재들이 다 보시면 신고전주의 neoclassicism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그리스도 있고요. 그리스도 있고 로마도 있고, 보이세요? 삼각형의 그리스와 아치의 로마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pillar, 그 기둥이 그리스의 기둥이 있고, 그래서 이걸 neoclassicism이라 그랬는데 신고전주의 양식의 건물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The Met 꼭 추천해드리고, 이 길이 이게 Fifth Avenue거든요. 5 Avenue. 그리고 저기 보시면 도로 이름을 다른 말로 Museum Mile이라 그래요. 이 근처에 museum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이게 지금 78가에 있는데 저쪽 88가에도 하나 있고, 거기는 이제 88가는 그 솔로몬 구겐하임 museum이 있고 위쪽으로, 그 다음에 그 위쪽에는 무슨 museum이 있냐면 Jewish Museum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위쪽에는 뉴욕 City Museum도 있습니다. 이 밑에 쪽에는 또 뭐가 있냐면 72가에 Frick Collection이라 그래서 거기도 볼만합니다. Frick Collection도 있고, 그 다음에 더 내려가면 이제 모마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Fifth Avenue를 Museum Mile이라고 다른 이름으로 칭하고 있으니까 한번 꼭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5 Avenue였습니다.